대표. 그런데 그것도 순위가 있다. 순번이 있다. 이게 순번을 제가 말을 좀 드릴게요.
예.
첫 번째가 같이 스룹바벨 임마누엘, 두 번째가 삼손, 또 세 번째가 미카엘, 네 번째가 너 이름은 나는 대충 거론 안 하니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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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창도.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3번이 미카엘, 4번은요?
미카엘, 4번이 디라라고
디라의 김용애 씨.
여종, 그 다음에 5번이 솔로몬, 백만보 솔로몬이라고, 그 다음에 사무엘이라고 정장래라고 사무엘.
예, 예, 여종. 5번이, 예, 솔로몬. 예. 아, 정창래, 사무엘.
여섯 번째, 막내가 여호수아, 신광일이.
예, 예. 아, 예, 예. 여기서 모세 신종환 장로는 포함이 안 돼 있었던 거예요?
응? 일곱 영혼에 안 들었죠.
아, 신종환 장로.
보면은 그 제사장으로서 그 살림살이 맡은 제사장으로 대표로 있는 것이고, 모세 장로는 그 일곱 명은 <clears throat> 안 들었고, 제일 중요한 건 말씀드릴게요.
예, 예. 음, 예. 예.
분명히 아까같이 그 사람들이 하늘의 성 조직의 대표, <laughs> 정말 하나님의 대표로 그리고 순위가 있다, 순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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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데 자, 유인 그 스룹바벨이 순위가 1위고, 하늘 대표 중에 2번이 삼손이고, 대표 중에서.
예, 예. 예, 예. 우선,
그러면 삼손에서 얘기를 좀 하고 넘어가야 돼요. 왜냐하면 삼손은 여기 성경에 되어 있으니까 삼손은 이면에 쓴 책에 진양이 다 나와 있으니까 난 거짓말 다시 말해 기록되고
아, 예. 예.
인맞지 못한 단지파의 후손 뱀 마귀 후손이 삼손이야.
음,
그건 맞습니다.
아, 예.
왜냐? 창세기 48장 19절에 보면 야곱 12제자한테 축복하고 할 때에 마지막 단에게 너는 응?
예. 예, 예.
기르뱀이요 첩경의 독사로다.
음,
응? 그래갖고 나중에 그렇게 해갖고 쭉 이제 그 설명을 써놨는데 그가 뭐 모세 때 불변하는 것이 그것이었다.
네.
나중에 가서 심지어 예수님의 유다제들하고 것도 그 쉽게 말하면 그때 당시에 그 입맞지 못한 단지파 후손 마귀들의 족속이다.
예.
그런데 여기 보이지 않게 여기 다 써졌으니까 여기 써있으니까 여기 다 기록됐어요.
예.
여기 기록되어 있어요. 삼손 입맞지 못한 11장에 나는 다 기록 갖고 오는 것입니다.
네, 예, 예. 예. 예.
내가 언제 보여주니까. 그러니까 삼손도 그 단지파의 후손이면. 근데 맞아요. 단지파예요. 성경 보니까 사무엘에 보면은 삼손도 단지파 소속입니다.
음, 예,
지파는 하여튼간에. 그러는데 세상에 삼손이 하나님의 대표그룹 7명 중에 순위가 두 번째다.
음, 예,
그래갖고 나중에 가서는 그가 대표 왕, 저주 7위자가 됐다.
예, 예, 예,
자기 아버지를 쫓아내고 쫓아내지 싸우고. 여하튼 그렇게 상식이도 없고 거시도 없는 소리고. 그 다음에 3번 미카엘.
음, 예,
미카엘은 아까 같이 성조직의 3번째인데 아시다시피 미카엘은 하늘의 천사장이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천사장이죠.
천사장. 천사장의 우뚱이 천사장.
예, 예.
그리고 뭐라고 했는 거 심지어 신탄의 385회는 미가엘은 하나님의 성신이요 하나님 본체라고 써놨어.
오, 천사를 말이죠.
내가 정말 천사장이 미카엘이 그런 사람이 여하튼 그렇다 하고 여하튼
예, 음, 거의 뭐 여호와 증인 수준인데요.
여러 가지 짬뽕이 있어. 이제 그것도 막.
아, 예.
근데 왜 이제 그렇게 했냐면, 그리고 그러면 자 자기 맞다나 하늘의 천사장 하나님의 성신 본체가 스룹바벨한테 왕 7인자로 복종하고 충성했고 삼손 단지파 뱀 독사 마귀 새끼를 갖다가 7인자 왕으로 섬기고 절대 복종했습니다.
오,
때리면 맞을 정도 눈탱이가 부술 정도로 됐어요.
이만희 총회장이요?
어?
이만희 총회장이요? 아, 김창규 씨가?
미카엘이 천사장 아까 같이 이만희 씨가 말한 그대로라면 그런 상식이 아니라 이건 정말 어느 도도 아니지 않습니까?
예. 완전 뒤죽박죽이네요. <laughs> 예, 그러네요.
하나님의 그 뱀, 왕으로 순사에 또 제일 좋은 거 이거. 하여튼 거기까지만 하고 또 너무 기니까.
이게 그러니까 그 첫째 언약의 실상이 이렇다 이러면 이 말씀이네요.
그러지요. 그렇게 써놨어.
예.
아니 내가 또 온 건 아닙니다.
예.
이것은.
삼손은 입맞지 못한 단지파의 뱀의 후손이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미카엘은 천사장이라고 써놔놓고 거기서는 그 삼손이 막 미카엘을 폭행하기도 하고 눈이 막 이렇게 붙죠.
아, 당연 내 책 속에서 복사. 아, 그래. 아무래요.
맞아도 아무 말도 못하는 그게 실상이었다 이 말씀이죠.
아, 절대 복종이죠.
아, 무섭네요. 순번이 정해져 있으니까 이거를 뛰어넘을 수는 없었군요.
아, 거기는 거기 있으니까. 그렇지.
예.
언약도 했고, 주문했으니까.
아,
근데 내가 말하자면, 다시 말하자면, 귀신의 장난도 이런 장난이 없다고 내가 그랬습니다.
예,
도깨비들 손꼽장난도 이렇게 더러운 손꼽장난은 없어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삼손까지 했고, 난 미카엘까지 했고, 네 번째, 디라라는 여종.
예, 예.
내가 보니까 아무 다 물어봐도 디라는 성경의 출처 불명이에요.
아, 디라라는 존재 자체가 불출처불명이다 이 말씀이군요.
그러지요. 오, 그런 영이 하늘의 대표그룹의 네 번째.
이걸 신천지에 계실 때 디라에 대해서 여쭤보신 적 있어요? 누구에겐가?
왜 디라한테 뭐 뒤를
디라라는 이름을 왜 첫 언약의 그 7명을 디라, 그러니까 김영애 씨 디라라는 사람이 있었다라고 너희들이 주장하는데 디라가 출처가 뭐냐 물어보신 적은 없으시니까 라는 거예요.
이제 그런 여의도 없었고 다른 것이 없어요.
아,
하여튼간에 내가 다음에 이거 다시 해서 출처불명 여인데
어찌부터 성경을 다 뒤져봐도 디라는 없다 이 말씀이시고.
또 물어봤어요.
아, 누구에게요? 아, 정통교회 목사님들.
목사님들이나 기타 조금 권사님들이나 모두 다 대개 보면 야, 뭐 누구고 되게 궁금하니까 나도 모르니까 과연 그걸 설령 있었다 하더라도 여하튼간에 대표 그룹의 네 번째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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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근데 중요한 것도 있습니다. 0명 중에 예수님의 12 제자 베드로, 마태, 모두 요한, 모두 다 12제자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아무도 없네요. 예.
그 0명은 또 다 받고 있었어요.
아, 잠깐만요. 여기 0명 이외에 같이 받았다는 말씀?
아니, 그러지. 그러죠. 7명 외에 0명을 다 줬어요.
아, 12제자의 0명으로 받은 사람이 또 있었어요?
베드로, 요한, 마태, 뭐 다 있어. 근데
그러면은 모세, 미카엘 0명을 받은 사람이 있고, 제자의 0명을 받은 사람이 또 따로 있었다는 말씀이세요?
그 사람들은 아니죠. 영명을 이렇게 줬지. 아까 같이 유인구 씨가 뭐에 하나님께서 임명을 하고 일곱 천사까지 영명을 줬다고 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다른 사람 영명도 12개 영명도 받았다 그 말이에요. 다른 사람들이 12이.
예, 예.
근데
그러니까 12명의 0명을 받은 사람이 있고, 제자의 12명 0명을 받은 또 따로 있었다는 말씀이에요.
그건 그렇죠. 아니 12명이 어떤 12개?
12,
12명 12 제자 영명을 받은 사람들이 있다니까. 12.
음,
아니 12 제자 아닙니까?
예, 예.
그 영명을 받은 사람들이 있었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이 각각 따로 있었다는 말씀 아니세요? 유인구로부터 영명을 받은 모세, 뭐, 미카엘이 있었고, 12제자의 영명을 받은 사람이 12명이 또 별도로 있, 아,
그래, 영명. 아, 그러지. 그 사람들도 영명들도 비어 주어서 자기들 누구 마음대로 그러죠.
이건 누가 줬어요? 임마누엘이 준 거예요?
그러죠. 스룹바벨이라는 사람이.
아, 영명은 이 사람이 다 준 거군요.
여기도 보면 게,
예.
다 줬다고 그랬어요. 여섯 천사까지도 다 줬다고요. 그것이 나왔어요.
혹시 그 근거는 뭔지 아세요?
근거는
영명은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그 사람의 그 신천지 책 내용에 보면 그 사람의 영의 모습을 보고 지정을 해줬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자기가 그러죠.
예.
영적 계시를 받고 줬다고 그러지.
아, 예, 예, 예,
영적 계시를 받고, 영적 계시를 받고. 근데 중요한 것이에요.
예,
이것이 더. 왜냐? 예수님의 12 제자, 응? 19금 영에,
예,
자, 스룹바벨, 삼손, 아까 같이 뱀, 독사리, 단지파, 또 미카엘, 예?
예, <laughs> 예, 예,
또 디라 출처불명한 여종, 여자한테, 또 솔로몬은 그것도 얘기를 해야 되는데 솔로몬은 아니 그것도 맞아요.
예, 예,
그 헷여인에게 태어난 멸망 아들 헷여인에게 간통에서 그러셨습니까?
예, 예. 예, 예.
그 당시 비하 헷여인이라고 해서 그렇게 써놨어.
음, 음,
그래갖고 멸망 아들이라고 써놨어. 그래갖고 솔로몬 멸망 아들인데 에덴 동산의 뱀들과 그 마귀 괴리들과 한 끈으로 이어졌다고까지 설명해 놨어. 그건 난 책 내가 한번 잘 줄게 한번 읽어봐.
예.
하여튼 그런데 자, 그래서 뱀 독사의 세계 삼손 또 외가의 디라 추첨한 여종 또 아까 멸망 아들 솔로몬 기타 여호수아의 12 제자 영들이 거기서 역군은 종이라니까.
네. 아, 예.
절대 복종이지 않습니까?
심부름꾼들, 예.
복종이죠. 옛날 종은 소요 가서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옛날 지금 종은 틀리죠. 그때도. 하여튼 그 종이었어요. 온갖 잔심부름 명령 다 듣고 이건 도저히 이건 아마 누가 상상도 못했을 거예요.
아,
솔직히 말해서 내가 직접 보고 같이 그 사람들 그러죠.
그러니까 몸종들이었군요. 네. 노예처럼.
아? 가서 나무에다 떼주고 뭐 몸종이 있죠.
아,
그리고 베드로는 이발사, 나도 그것을 이발했습니다. 베드로는 이발사.
그런 집을 <laughs>
<laughs> 아, 한마디로 이렇게 성경 풀이를 하고 아까 같이 일곱 영에 대해서 이제 풀이를 하고 언약제단이라 하고 그렇게 하니까 내가 이제 지금 생각은 더 여러 시간 걸리니까 생각은 분명히 우리가 성경이나 뭘 보면 하나님 영이 있고 마귀 영이 있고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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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성령의 역사이고 악령의 역사이고 이건 성경에도 있습니다.
예,
이단을 끌어들여 것이 하고 귀신을 가르침을 받아 있고 다른 복음으로 미워한다는 게 귀신은 나는 그 삼손의 역사는 아까 언약제단 언약자들이 아니고 귀신의 장난 영적 사기꾼들의 사기다.
음, 예, 예.
그것도 나한테 나와. 왜냐하면 3년 반 언약 기간을 갖다가 14년으로 자기 마음대로 법을 변경하고 그건 불법자는 성경에 나와 불법자가 곧 거짓말쟁이 마귀라고 그래놨어요. 불법자.
그 장로님 말씀 따르면 이제 66년부터 그 3년 반 그 시기를 감안하는 기간이 이제 3년 반이다라고 하셨는데 80년 9월 14일부터 84년 3월 14일까지도 또 3년 반의 기간 요거랑은 예, 어떤 차이가 있나요?
확정을 했어요. 이제 그건 이만의 역사고, 여하튼 그건 이만의 역사고, 여하튼간에 삼손의 역사는 1966년 3월 14일부터서 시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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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건 내가 분명히 처음부터 갖고 왔으니까. 그리고 3년 반이면 1969년 9월 14일이 만꼭 3년 반입니다. 한번 보시죠.
아, 예, 예, 예,
근데 아까 말대로 3년 반 한시 한치도 감했으면 감했지 넘기지는 않겠다는 하나님의 약속.
예, 어, 예, 예,
성경본 있죠. 아까 말했죠. 마태복음 24장에 보면 그날들을 감하지, 환난날, 심판날을 감하지 않으면 육체로 우리가 구원할 자가 없기 때문에 그날들을 감아주시리라.
예, 마태복음 24장, 예, 예, 예. 육체라 구원 얻을 자가 없다. 예, 감한다.
이게 감해준다는 거예요.
예.
늘 절대 연장은 없다.
음,
그것을 믿고 아까 나도 내 몸과 마음을 다 바쳐 3년간 내가 충성한 것도 정말로 얘기들을 하면 그렇게 충성한 사람 없을 거예요.
그렇죠. 예. 올인하셨잖아요. 예.
거짓말이야. 내가 선두에서.
예.
그래갖고 68년도에 그 3월 14일 행사 때 날 삼성이 날 단원을 올라가지고 내 손을 잡고 막 불러주고 그냥 그래서 그렇게 충성했던 사람이에요. 내가. 이제 그건 이제 거기 가고. 하여튼 간에 그렇게 해서 3년 반이 하여튼 역사 그럼 내가 말한 것은 삼손의 일곱 영 일곱 전사역은 쉽게 말하면 하나님 역사, 하나님 언약이 아니고 언약제도 아니고 귀신들의 장난이었다.
아, 그러시군요. 음, 예.
악령들의 사기극이었다.
음, 이게 뭐라고?
사기극이었다. 근데 이만희 씨도 그 시인하면서 또 이게 이상한 형 이만희 씨가 정신이 진짜 오락가락해 독좀 못.
예,
왜냐면 이만희 씨도 책 속에 그렇게 수없이 써놨어요.
예.
하여튼 내가 찾으려면 시간 걸리니까 이제
예. 요거부터 좀 정리를 했으면 좋겠네요. 장막성전부터요.
이게
그 유재열 역사가 이제 성령의 역사라고 그들은 이제 주장을 하는데, 이제 신천지에서도요.
그렇죠.
근데 이 삼손이 67년도에는 금은방 사업을 했고, 68년도에는 진흙 벽돌 공장을 시작했고요. 3년 반 언약의 역사라고 한다면 이 시간, 이 시기에 자기는 막 사업 시작하고 있으면 이건 사이비 행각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잖아요.
내가 그러면 내가 지금 생각은 바로 거기다 말이에요.
예, 예,
그 사람들의 행동하고 그 3년 만하고 지금 생각하니까 그때는 한 번 사람이 미혹에 빠지면요.
예,
술에 빠진 술 취한 사람 생각하고 똑같아요.
예, 예. 아,
마약에 빠진 거 똑같아. 뭐든지 다 믿게 되고, 그러지.
이성적 분별력을 잃어버리는군요.
그냥 그 사람한테 믿어보니까 그냥 그걸 몰라.
아,
그러니까 나 신천지에 빠진 사람들 왜 대학생들이나 지식인들이 목사가 빠지고 전도사가 권사가 빠지고 나면 나는 이해가 갑니다.
아, 이해가 되시는군요.
왜냐? 아까 말했잖아요. 미혹 자체, 응? 술독에, 응? 마약에 빠지면은 물어봐요. 어쩔 수 없어. 더 들어간 것이야. 이제 근데 다 들어봐. 그것도.
예,
67년도에 금은방을 차렸다는 것은 내가 보니까 그건 아니었고 68년경에 했을 거예요.
예, 68년경에.
지금 봄쯤이나 내가 이삿짐까지 니아카로 세상에 그때 아까 말했지 않습니까?
예, 날라주셨어요?
그 돌자갈밭 남탄의 고개는 그냥 험한 산길 그걸 리아카로 역군들하고 몇 명이서 그러니까 간 사람이다 내가 설정하고. 이제 하여튼 뭐 그래 한약 없으니까. 그리고 아까 같이 금방 그런 사업을 시작할 거야. 또 붙어봐. 지금 생각한 게 아니에요.
어느 장소에서 시작을 했어요? 금은방을?
내가 알기로는 사당동으로 하여튼 이사 가깝잖아 제일 넘어가.
아니, 그 남북한이 침공을 해서 과천 저수지 앞까지 점령을 한다고 했는데 정작 자신은 금은방을 사당동에 냈다는 말씀.
그러니까 그러니까 안개 여러 가지 말이나 아까 맞아. 내가 그래서 내가 영적 사기꾼 그러지 귀신의 장난이고 완전 영적 사기꾼이라니까요.
지금 생각하면 완전히 사이비다 이 말씀이세요. 아,
근데 이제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귀신을 왜 내가 증거를 또 이것은 중요한 가운데 하렵니다. 내가 60 아까 같이 7년도 갔다 왔지 않습니까? 4월 달에.
예,
근데 66 7년도 6월인가 7월, 6월일 거예요. 오토바이 두 대가 아까 그 교통이 나쁘니까 새로 누가 사줬어. 그래서 그 초가집 앞에가 있었어.
예,
임마리는 이제 그 방에가 초가집 같이 어머니하고 있었고. 근데 내가 이제 할 일 없고 그러니까 나도 이제 다 뭐, 저기다 저기도 봉사도 하고 가서 내가 가서 한 10시경에 그 오토바이를 청소를 했어. 닦았어. 정말 내 자기 차도 안 닦은 놈이 가 충성이라고 요새 막 그렇게 하니까 갑자기 한 10시에 얼마 안 있다가 튀쳐나온 거야. 임마누엘이라는 사람이 그 방문 잘 안 나온 사람이 방문을 튀쳐나오고 날려보더니 너 터졌어.
어, 예, 예, 갑자기요.
이루어진다고요. 터졌다고. 됐다고. 그건 뭔가 했더니 60년 중동 6.1 전쟁이 시작한 거예요.
아, 예, 예, 예,
그리고 무엇을 들었냐면 라디오가 라디오로 들은 거죠. 그래갖고 아까 말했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은 심판 내고 좀 여기에 나왔던 거 2만 원이 거꾸로 영적 뭐 전쟁이지 뭐 육적 전쟁이 아니다 심판 아니다 별소리를 지금 다 해놨는데 지가 모르고 그런 거야.
예, 예.
거기서부터서 아까 불바다가 된다고 했으면 3차 전쟁이 이미 시작했다고 전쟁이 일어나서 다 터졌다고 나보다 그러다 보니까 시작 터졌어.
실제로 전쟁이 일어난다라고, 예.
이제 그거까지 더 이제 기계 또 그냥 간직하려면 한이 없으니까 <laughs> 그런 것이까지도 시키면 나하고 그 사람뿐이 아니니까 또 거짓말을 하고 놀 수도 있는데 분명히 내가 거짓말을 하겠어요. 분명히 오토바이가 따고 그렇다는데 내가 왜 그런 소리 또 거짓말을 해?
그 피언약이 유명하잖아요. 동맥을 두 차례 끊어가지고 피를 이렇게 피로 언약을 했다고 하는데 사실 이게 이제 상식적으로 지금 동맥 끊으면 이거 과다출혈로 죽을 수도 있는 문제인데 실제로 이런 동맥을 끊은 언약을 했는지 그리고 그것을 그 신천지 측에서는 첫 언약이라고 하는데 첫 언약이 맞는지라고 보시는지 좀 궁금해요.
그래서 그것은 나는 실질적으로 자기들 아니야.
보셨어요?
그런 데까지는 못 봤는데 자기들 손을 빌치고 그때 당시에 그 임명장이나 모든 것이 그때 모아놨던 뭐 섞었던 거 같은 부패 자르고 해갖고 십자가를 갖다가 그렇게 했다 하니까 약간 확인은 내가 할 수 없고.
예. 모두 피로, 예. 아, 동맥 끄는 걸 확인한 적은 없어요. 보신 적은 없네요.
아, 누가 그 일곱 사람만 그 초막에서 교육받고 바로 했지.
아, 그러면 이만희 총회장도 그 동맥 끊어서 본 적은 없는 거 아니에요?
그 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도 그렇죠.
알지.
아예 뭐 그냥.
그 사람들 말만 듣고 얘기하는 거네요. 그러면 이만희 총회장.
아, 당연하죠.
그 실제로 그걸 본 사람들 7사람 외에는 없는 거네요.
본 사람은 그 사람 외에는 없죠.
아, 그럼 아닌 말로 그거를 동맥 끊어서 피로 언약했다고 말은 하지만 거기에 돼지 피를 섞었는지 개피를 넣었는지는 모르는 거네요.
봤던 사람이 그냥 그러죠. 이제 나중에는 이제 그런 소문도 있었어요. 어떻게 사람 피 갖고 계속 있고 계속 임명장이나 십자가되느냐, 짐승 피나 뭐 그런 거 했겠다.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약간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러나 실제로 본 사람은 없다라는 거네요.
나는 없다.
예.
나는 또 그게 중요하지는 않다.
아, 예.
왜냐면 내가 말했잖아요. 거짓 영들이니까, 미혹하는 영이니까, 이단 사이니까 얼마나 거짓이 있죠.
아, 얼마든지, 예.
뒤집어 썼죠.
이것을 첫 언약이라고 맞다라고 볼 수 있나요? 이것을 첫 언약이라고 할 수가 있나요?
아, 당연히 최다 언약이죠.
음.
왜냐면은 이만희가 천연약을 어떻게 세우자면 쉽게 말하면 지금 세상은 말세, 종말 때다.
예. 예.
근데 육적 이스라엘은 이미 떠나버렸고 마지막에는 영적 이스라엘을 세워서 하나님께서 지금 하나님 백성으로 삼는다.
예. 음. 예. 예.
그것도 맞죠. 그래서 첫 번째 언약 받은 것이 아까 같이 7명 그 사람들하고 장막성전에서 언약을 맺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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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첫양 언약이 맞고.
예. 그러나 그 첫 언약의 실체 자체는 성령의 역사가 아니라 사실은 예, 귀신 장난이고 예, 사기꾼들의 예, 내용들이고 이 말씀이다 이거죠.
아니다. 내가 생각에 아주 그러지요.
예.
사기극이지요. 왜냐?
예.
그것이 실제로 나타나 버렸다니까요. 아까 같이.
예.
사업을 하고, 이제 뭐, 삼손은 사업하고, 여기 이만희가 쓴 책에서도요, 여기 이제 나중에 시간 있으면 보십시오.
예, 예. 뒤에선 사업하고. 예.
내가 언제 죽게 보니까 뭐, 1, 2년이, 언약기간 3년 반, 1, 2년이 지나니까 지들끼리 서로 물욕, 사역으로 막 싸우다가 다투고 막 해갖고, 삼손이 잘라버렸고, 나중에 4명만 남았다 했어요.
예, 예.
1, 2년 후에.
예.
그러나 그런 1980년에 뭐 7개의 편지했다고, 거짓말도 난리 출만, 내가 그냥 한마디로.
예. 이제 신천지 쪽으로는 이제 다음 타임에 또 넘어가고 마지막 요 장막성전과 관련해서 정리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신천지 쪽에서는 이것을 첫 장막에 뭐 배도한 사자들 이렇게 주장하면서 하나님의 언약을 배반한 백성들이니까 거기서 이제 구원자가 필요로 한다는 그 주장으로 나가는데요.
지금 그렇게,
장막성전에 대해서 장로님께서 한 말씀 아까 이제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주신다면 신천지 신도들에게 뭐라고 말씀해 주시고 싶으신지.
참, 그러죠.
예.
처음에 가서 내가 말씀을 드렸으니까 18세 묵은 그 삼손이라는 사람이 아까 같이 뭐 교양서적, 철학서적, 뭐 성경은 하는데 그걸 갖고 2시간 이상 설교해서 내가 아 이것은 악령이면 어떻게 성경을 갖고 또 본래 성경은 곧 하나님 말씀이라 했고 하나님이라 했는데 어떻게 악령이 그걸 전부 아니 조금씩은 할 수가 있지만 어떻게 통달할 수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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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예, 성령의 역사다. 예. 그렇죠. 예. 기계체조 선수가, 예. 줄줄, 예. 예.
정말 통달은 그 이면에 통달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통달했어요. 그걸 보고 솔직히 내가 속된 말로 반했고 미쳤지요.
아, <laughs> 예. 아, 예.
그래서 내가 아까 같이 우리 부모님이 광주에서 부모에게 했는데 말도 않고 놀러 간다고 와갖고는 그 이후로 편지 한 장 가보지도 않았다니까. 3년 반을 밤낮으로 쉽게 말하면 먹고 자고 듣고 그랬죠.
그렇군요. 참 증인이시네요.
그러니까 누구, 그러죠.
<laughs> 예.
내가 자신 있게 말하자면 나같이 산증이 있으면 나와버려. 왜냐? 그때 당시에 나이 먹고 그런 사람들 다 죽어버렸습니다. 없습니다, 지금. 보이죠.
예. 첫 언약이라고 하는 장막성전부터 삼손을 빙자해서 사람들을 대상으로, 예, 사기극을 펼친 거짓 영의 역사였다라는 게 장로님의 결론이죠.
그러죠? 등이 없고. 나는 그러니까 삼손은 분명히, 왜냐?
예.
언약 내용이 한 가지도 이루지 못했으니까 그건 거짓말 아닙니까?
예, 3년 반도 아니고, 예.
또 그 전에 67년부터서 아까 이제 그때 당시에는 몰랐는데 67년부터서 대표가 하나님하고 언약 맺은 언약서를 불사르고 떠나고서 그때부터 파괴돼버려서 아 그때부터는 끝나는 것이고 또 69년 9월 14일 3년 반을 한시 한치도 넘기지 않는다는데 넘겨서 그러죠.
떠나버렸고, 예, 파기됐다, 예. 아무 일도 안 일어나고, 예.
넘겨서는 뭐라고 그러니? 성경에도 나왔어요. 때와 법을 마음대로 변개해가지고 불법자, 그건 마귀야.
변개하고, 예.
그래갖고 쉽게 말해서 3년 반을 14년으로 변개했지 않습니까? 이만희고 이만희 똑같이. 그때까지도 80년까지 이만희가 주장한 것이 아니야. 내가 뭐 삼성이 주장한 것이 아니다. 이만희가 주장하고 있어. 그렇게 80년까지 삼손은 장막성전이 거룩한 제단, 또 해입은 여자,
예. 예.
언약자, 삼손보다 선지자, 그렇게 하고 이미 다 끝나고 아무 존재도 없는 것을 갖다가 그렇게 하고 있어.
예. 예.
그리고 이제 이만희선 다음에 하자 했지.
예, 예. 여기 장막성전은 그러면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언약 내용 모든 것이 하나도 한치도 이루어지지 않았다.
아,
그러니까 내가 결론은 그것이 성경 말씀에 다 있어.
예.
이단을 끌어들여 역사했다.
아, 예.
미혹해 하는 영, 귀신이 들어가서 역사했다.
미혹의 역사였다.
그래갖고 다른 복음으로 전하고 있다. 내가 보내지 않았어도 내 이름을 빙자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래서 빙자하여 거짓말을 살지 못하다.
예.